안녕하세요. 저는 환희의 팬입니다. 아니, 팬이라는 말로는 부족할지도 몰라요. 환희가 들려주는 선율 속에서 마음을 놓아버린 사람. 그의 한음 한음, 한 소절 한 소절이 제 마음 깊숙한 곳에서 쓰여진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한순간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단지 저뿐만 아니라 수많은 시청자들의 심장을 잠시 멈추게 만든 그 순간. 바로 한일 톱텐쇼 오십사 회에서 환희와 린이 함께 무대에 올라 사모를 부르던 장면입니다. 단 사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 분은 전설이 되었습니다. 환희와 린, 이름만 들어도 케이팝 팬이라면 미소 짓게 되는 두 사람. 이들은 단순한 동료가 아닙니다. 무려 이십사 년을 함께한 절친. 많은 이들의 청춘보다 길고 깊은 세월을 함께한 소중한 인연이죠. 그 우정은 요란하지 않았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자랑하지도 않았고 인터뷰에서 떠들썩하게 말한 적도 없었지만 그들은 서로를 조용히 응원하고 힘이 필요할 때는 말없이 안아주던 그런 사이였습니다. 린이 무대 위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환희 오빠가 킹오브싱어 이 나갈 때마다 힘내라고 문자 많이 보내줬어요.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는 걸 보면서 저도 눈물이 났어요. 그 말 한마디가 이 우정이 얼마나 진심이고 깊은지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언제나 조용히 곁에 있어준 환희. 그리고 그런 환희의 발걸음을 늘 지켜본 린. 무대 위, 시간마저 멈춘 순간, 환희와 린이 나란히 한일 톱텐쇼 무대에 올랐을 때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알았어요. 이건 단순한 듀엣 무대가 아니란 걸. 이것은 두 사람의 우정이 음악으로 쓰여진 새로운 한 페이지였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그 순간은 음표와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고 우리 각자의 가슴으로 흘러들었습니다. 환희는 단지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현상입니다. 알앤비 왕자였던 그가 트로트 무대에 섰을 때 세상은 바뀌기 시작했죠. 오십이 회에서 첫 트로트 솔로 무대를 했을 때 시청률은 무려 오 점 이 퍼센트로 치솟았습니다. 평소 평균 시청률이 삼 퍼센트대였던 것을 감안하면 이는 그 자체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십사 회 린과 함께한 사모는 또 한 번 기록을 깼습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기 위해 모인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야기를 보러 온 것이었습니다. 환희의 쓸쓸한 저음은 그의 인생을 이야기하듯 흘러나왔고 린의 맑고 투명한 음색은 그 이야기에 따뜻함을 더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듀엣이 아니었습니다. 예술이었고 그림이었고 감정의 조화였습니다. 그 순간 음악은 진심이 되었다. 사모는 새로운 곡이 아닙니다. 이미 킹오브싱어 이에서 환희가 불렀던 대표 무대이기도 하죠. 하지만 린과 함께한 버전은 전혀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그 전엔 혼잣말 같았던 노래가 이번엔 두 사람의 대화가 되었습니다. 환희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럽고 어딘가 모르게 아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 소절, 한 음마다 진심이 묻어났고 그의 인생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린이 화답했습니다. 맑은 음색, 따스한 울림. 그녀는 단순히 노래한 것이 아니라 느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환희를 안아주었고 괜찮아, 나 여기 있어 라고 말해주는 듯했습니다. 그 교감은 마법 같았습니다. 그건 음악이 아니라 감정이었고 경험이었으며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깊게 울려 퍼진 그 여운. 그 순간 객석은 조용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소리를 지르지 않았습니다. 박수 소리조차 없었습니다. 그저 눈물만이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 굳게 다문 입술, 그리고 같은 박자로 뛰는 심장들. 사모는 단지 곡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선물이었습니다. 환희와 린이 우리에게 내어준 마음. 우리는 그 선물에 눈물로 응답했습니다. 동료 가수들도 감탄한 무대, 팬들뿐만 아니라 동료 가수들조차도 숨을 삼켰습니다. 진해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환희와 린의 무대는 너무 새로워서 입이 벌어질 정도였어요. 이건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진정한 예술을 향한 경의였습니다. 이 무대는 보아야만 압니다. 환희의 눈빛, 린의 미소, 두 사람이 손을 맞잡는 그 순간. 그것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진심이었습니다. 사모, 그 이상의 의미, 그 결과, 환희와 린은 이번 주 최고의 곡으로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신승태 X 김태웅을 꺾은 결과였지만 팬들에게 그건 순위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들은 우정을, 음악을, 그리고 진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에스엔에스는 폭발했습니다. 수백, 수천 개의 댓글 속에서 사람들은 단순한 반응이 아닌 마음으로 글을 남겼습니다. 환희 목소리 듣고 숨이 멎었어요. 이건 무대가 아니라 가슴 속에서 흐르는 영화예요. 계속 돌려봐도 첫 느낌처럼 눈물이 나요. 소울트롯 황태자, 그리고 살아있는 문화재. 환희는 이제 소리의 마법사, 소울트롯 황태자, 살아있는 문화재라 불립니다. 그와 린의 우정은 이십사 년의 시간이 음악이라는 리본으로 감싸인 선물이라고도 불립니다. 이건 단순한 찬사가 아닙니다. 이건 관객들이 보내는 사랑의 방식입니다. 환희, 제이 위 황금기 시작. 환희는 이제 더 이상 트로트에 도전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이야기를 노래하는 예술가입니다. 킹오브싱어 이부터 한일톱텐쇼까지 그는 증명했습니다. 음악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 그가 바로 환희입니다. 그의 팬미팅 에이치더블유에이엔에이치이는 몇 시간 만에 매진되었고 칠월 육일 예정된 온라인 상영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인기의 수치가 아닙니다. 그는 지금 자신의 커리어에 제이 위 황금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끝으로 진심을 담은 한마디, 환희 씨, 감사합니다. 음악을 포기하지 않아줘서, 트로트를 사랑해줘서, 그리고 우리에게 사모 같은 순간을 안겨줘서. 린 씨, 고맙습니다. 환희의 음악 친구가 되어줘서, 함께 잊을 수 없는 무대를 만들어줘서. 사모는 단지 노래가 아닙니다. 그건 이야기였고, 선물이었으며, 전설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그날의 무대는 우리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있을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계속 환희를 사랑하고, 린을 사랑하고, 그리고 음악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언어를 사랑합시다.